반갑습니다. 이민간귤입니다. 오늘 영상의 활동 무대는 가고시마입니다. 가고시마는 한국에서 비행기 직항편이 생겨서 떠오르는 일본 관광지 중 한 곳인데요. 오키나와를 제외한 일본의 최남단에 위치한 곳입니다. 활화산인 사쿠라지마와 온천, 음식이 맛있기로 유명한 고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올해 초에 저희가 방문했던 가고시마현 3성급 숙소인 료코진 산소라는 료칸을 기준으로 일본 온천 료칸에서 어떤 코스 요리와 조식을 맛볼 수 있는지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지난 영상인 일본 천연 온천 료칸은 뭐하는 곳일까 라는 영상의 식사 파트에서 이미 소개드린 식사인데요. 저희 채널이 일본 식문화를 주로 다루는 채널이니만큼 식사 파트만 따로 간략하게 편집한 영상입니다. 일본 온천 료칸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이나 일본식 코스 요리인 가이세키 요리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먹생활 동반자 옥돔과 함께 출격했고요. 아침 족욕만 금방 하고 옥돔과 함께 일본 온천 료칸의 가이세키 요리와 일본식 아침 식사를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제 일본 료칸의 활용 점정 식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박 3일을 묵어서 저녁 2끼, 아침 2끼를 제공받았는데요. 첫 저녁 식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식사 장소는 가고시마현의 트레이드마크인 사쿠라지마의 풍경이 병풍처럼 펼쳐진 전망 좋은 식당입니다. 저녁 식사는 일본의 코스 요리에 해당하는 가이세키 요리로 진행이 되고요. 가고시마현의 재료로 만든 지역색이 강한 식단이 제공이 됩니다. 에피타이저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식전주로 료칸에서 직접 담그셨다는 매실주가 나왔는데 달달하고 매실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해산물도 육류도 유명한 고장이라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잔잔하게 흘러나오는 클래식을 들으며 에피타이저를 즐겨줍니다. 키리시마라는 이 지역의 이름이 흘림체로 멋들어지게 적혀있네요. 저녁 식사에 맥주도 빠질 수 없죠. 온천으로 땀을 빼고 마시는 맥주는 정말 꿀맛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니도 신선해 보이네요. 재료 본연의 맛이 좋았던 채소 찜 요리도 나오고요. 깔끔하게 탄수화물도 보충해줄 소바도 나와줍니다. 그리고 해산물의 국물 요리도 나왔는데 이렇게 주전자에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주전자 안에 레몬을 짜 넣고 뚜껑처럼 덮여있던 잔에 따라서 마셔주면 됩니다. 아주 깔끔한 해산물의 향이 납니다.
개운해진 입 안에 다시 기름칠을 해줄 새우튀김도 나와주고요. 화산의 용암으로 만들어졌다는 불판에 가고시마가 자랑하는 와규와 닭고기를 구워 먹는 구이 메뉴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용암 불판에 기름기가 올라오면 잘 달구어졌다는 뜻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닭고기도 닭껍질 잡내도 없고 고소한 게 맛있더라고요. 전국 1위를 차지했다는 가고시마산 와규도 부드럽고 고소했고요. 나베 요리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고시마산 닭 완자와 흑돼지고기, 각종 채소들을 넣고 고형 연료에 불이 꺼질 때까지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먹으면 되더라고요. 육류가 유명한 고장답게 고기들이 너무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었고요. 국물도 미소된장 베이스에 야채와 고기에서 우러나온 육수까지 어우러져서 참 좋았습니다. 밥이 나왔습니다. 탄수화물이 너무 반갑네요. 톳과 우메보시가 섞인 밥인 것 같고요. 일본의 김치에 해당하는 츠케모노들과 함께 먹어주겠습니다. 마무리로 가고시마가 자랑하는 녹차와 디저트가 나오고요. 딸기랑 메론의 당도가 상당히 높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엔 첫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는 코스는 아니고 한상 차림으로 일본식으로 간단히 차려져 있었습니다. 밥도 쌀알의 형태가 예쁜 게 굉장히 좋은 쌀로 지으신 느낌이었고요. 일본 된장국인 미소시루도 깔끔한 게 너무 좋았습니다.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활화산 사쿠라지마를 구경하며 아침 식사를 해줍니다. 전갱이 구이도 있었는데 살짝 건조를 시킨 전갱이인 것 같았습니다. 반찬들도 깔끔하고 건강에 좋은 느낌이었고 생선구이도 쫀득하니 맛있더라고요. 깔끔하게 완식했습니다. 식당 한쪽에는 뷔페식도 마련되어 있는데 요거트와 가고시마의 특산품인 흑초, 빵과 커피도 가져와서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요거트 그릇이 뭔가 일본풍 느낌이 물씬 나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저녁 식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저녁 식사와 마찬가지로 료코진 산소에서 직접 담그셨다는 식전주인 매실주를 즐겨주고요. 색깔도 예쁘고 향긋하고 달달한 게 이 매실주는 따로 팔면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향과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바다를 품에 안고 있는 고장답게 해산물 위주로 기본찬이 구성되어 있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된 해산물들이 입맛을 돋구어 줍니다. 해산물들이 아주 예쁘고 본연의 맛을 잘 간직하게 조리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뻤던 우니 두부도 고소한 게 너무 좋았고요. 오늘은 맥주 대신에 키리시마산 고구마 소주를 하이볼 스타일로 마셔주겠습니다. 역시 고구마 소주의 본고장답게 깊은 향과 깔끔한 맛이 인상적입니다. 사시미도 화려하진 않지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고시마의 간장이 사시미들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쏨뱅이 조림입니다. 쏨뱅이 치고는 꽤 커 보이네요. 일본식으로 달달한 간장에 졸여져 있는데 살도 촉촉하고 부드러웠습니다. 함께 있던 파채와 생강채와 함께 먹으니 정말 꿀맛이더라고요. 정말 바삭했던 덴뿌라도 나와 주었습니다. 큼직한 새우는 어떻게 조리하셨는지 껍질은 부드럽고 살은 굉장히 탱탱하더라고요. 반가운 탄수화물 메뉴인 소바도 나와줍니다. 오늘의 구이 메뉴는 새우, 관자, 오징어, 양파, 아스파라거스의 버터구이입니다. 수분감 있게 촉촉하게 구워서 소스에 찍어 먹으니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게 너무 좋습니다. 새우도 먹기 좋게 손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소스도 맛이 너무 과하지 않아서 재료 본연의 맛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오늘도 역시 나베 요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나베는 이세에비라고 불리는 닭새우 나베입니다. 닭새우가 큼직한 게 좋은 국물을 내어줄 것 같습니다. 닭새우와 각종 야채들을 넣고 고형 연료에 불이 꺼질 때까지 기다려주면 완성입니다. 닭새우에 육수가 우러나와 감칠맛이 아주 좋습니다. 닭새우 살은 탄력이 아주 좋더라고요. 식전주로 나왔던 매실주 맛이 자꾸 생각나서 추가 주문을 해주었습니다. 하이볼 스타일로 말아서 마셔주고요. 오늘의 밥은 버섯과 당근이 들어간 밥입니다. 생선살이 들어간 김국과 함께 먹어주며 탄수화물을 보충해줍니다. 어느덧 디저트의 시간인데요. 오늘의 디저트는 과일과 사쿠라모찌, 초코케이크였는데요. 과일도 굉장히 달고 벚꽃 떡인 사쿠라모찌는 향이 향긋했고 안에 들어간 팥 앙금과의 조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초코케이크는 카카오 향도 제대로 나고 생각했었던 것보다 달고 맛있더라고요. 녹차와 함께 잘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아침 식사입니다. 첫 번째 아침 식사와 비슷한 구성이었는데요. 기본찬만 조금 바뀌었네요. 오늘도 역시 반건조 전갱이를 잘 구워주겠습니다. 뭔가 정말 일본적인 아침 식단인 것 같습니다.
직접 만드셨다는 고소한 손두부도 먹어주고요. 고소하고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이 지방이 발상지인 사츠마아게라는 어묵도 좋은 밥 반찬입니다. 일본식 나물 반찬도 향긋한 게 아침 식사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건너온 귀화 반찬인 명란젓도 있습니다. 한국 명란젓에 비해서 색깔이 굉장히 붉은데요. 따끈한 흰쌀밥에 명란젓의 조합은 말해 뭐해입니다. 오늘 아침은 밥이 잘 들어가서 뷔페 반찬도 조금 가져와 줍니다. 몸에 좋은 반찬들 먹고 있자니 이런 반찬들도 땡겨주네요. 저는 낫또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낫또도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가뿐하게 완식하였고요. 마무리로 커피 한 잔을 가져와서 창밖을 바라보며 한 잔 마셔줍니다. 매일매일 이런 아침 식사 하고 싶습니다. 이제 밥도 든든히 먹었겠다. 밖으로 나가볼까요? 오늘 가고시마현 3성급 천연 온천 숙소인 료코진 산소에서는 일본 특유의 식문화를 제대로 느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는 다른 일본 숙소도 몇 군데 다녀와 봤지만 일본 남부지방의 음식이 저희에 잘 맞는지 여기 료칸 식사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일본의 코스 요리인 가이세키 요리는 각 지역에 따라서도 개성이 있고 각각의 전통이 있는 료칸에 따라서도 맛이 다양한데요. 다른 숙소에 방문하셔도 각각의 요리는 조금씩 달라도 전체적인 구성은 비슷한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 이외에 료코진 산소의 여러 온천탕의 컨디션이나 료칸 내외부 시설, 예약 방법, 가격, 가는 방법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풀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暑いのでね、冷ましながらどうぞ。お店の軒下にね、テーブルもございます。濡れないところ。はい。おお、김 나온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일상의 짤막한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민간귤 인스타그램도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